당뇨에 좋다는 것들을 추가로 하는 것에 익숙한 당뇨인에게 당뇨에 나쁜 것을 우선하지 않는 것이 중요함을 설명드리지만 이것을 실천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당뇨 관리를 위해 이것저것 꾸준히 노력하는 당뇨인들이 힘들어하는 세 가지는 바로 자신의 혈당을 올리게 만든 생활 속의 나쁜 습관을 하지 않도록 실천하는 방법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당뇨 치료의 올바른 길을 알려드리는 이승언 한의사입니다. 당뇨병을 진단받게 되면 모두들 식사관리 및 운동관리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열심히 하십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이러한 관리들을 지속하기는 쉽지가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관리를 열심히 하는 당뇨인들이 많으시죠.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열심히 오래 지속해도 혈당 관리가 되지 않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러한 분들은 세 가지 측면에서의 생활관리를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열심히 생활습관 관리를 노력하지만 혈당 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이분들이 실천하고 교정하기 어려워하는 세 가지가 무엇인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을 진단받으면 많은 이들은 혈당을 관리하기 위해 세 가지 관리를 합니다. 첫 번째는 당의 공급을 줄여서 혈당을 낮추기 위한 탄수화물 섭취 줄이기이고, 두 번째는 당을 사용하여 혈당을 떨어뜨리기 위해 식사 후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당뇨에 좋다고 하는 건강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당뇨인들이 하는 보편적인 관리입니다. 당뇨에 좋다는 것들을 추가로 하는 것에 익숙한 당뇨인에게 당뇨에 나쁜 것을 우선하지 않는 것이 중요함을 설명드리지만 이것을 실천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당뇨 관리를 위해 이것저것 꾸준히 노력하는 당뇨인들이 힘들어하는 세 가지는 바로 자신의 혈당을 올리게 만든 생활 속의 나쁜 습관을 하지 않도록 실천하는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는 11시 이내에 잠을 자도록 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을 어려워하십니다. 혈당이 상승하는 대표적인 원인은 스트레스와 정신노동으로 인한 지친 뇌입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꼭 11시 이내에 잠을 자도록 해야 하죠. 하지만 늦게 자는 습관이 오래되었기 때문에 누워도 잠이 오지 않는다는 등등의 이유로 11시 이내에 잠을 자는 습관을 만드는 것을 어려워하십니다.
둘째는 식사 이외에 간식을 먹는 습관을 멈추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식사를 간단한 간식으로 때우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고 잦은 외식으로 한식 위주의 식사를 챙겨 먹는 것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혈당 관리를 하는 과정에서 더욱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다 보니 밥은 더욱 먹기 싫어지고 과일 간식으로 한 끼를 때우게 됩니다. 이러한 식사 이외의 간식을 먹지 않도록 권하지만 이 또한 고치기 어려워하는 습관 중 하나입니다. 셋째는 건강식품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내 몸의 혈당을 조절하는 당의 대사 기능 중 가장 중요한 장부는 간입니다. 따라서 간 기능 회복과 간의 휴식을 위해서는 화학, 인스턴트 식품들의 섭취가 줄어들어야 합니다. 음식으로부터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를 제품을 통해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영양소를 제품으로 만드는 과정에는 여러 화학 부형제의 첨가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혈당 관리 및 몸의 건강을 위해 중요한 간의 휴식을 위해서는 건강식품을 한두 가지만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러나 당뇨 합병증에 대한 걱정으로 건강식품을 3가지에서 심한 경우 10종류까지 섭취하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당뇨 관리를 위해 열심히 노력함에도 혈당 관리에 어려움이 있는 당뇨인이라면 설명드린 3가지를 어렵지만 꼭 개선하셔야 됩니다. 당뇨인들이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고 건강관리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생활습관 관리는 올라간 혈당을 인위적으로 내리는 관리가 아니라 내 몸의 혈당이 올라가게 된 생활 속의 나쁜 습관을 바로잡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탄수화물 섭취를 지나치게 제한을 하고 당뇨에 좋다라고 하는 식품을 많이 섭취하는 것보다도 내 몸에 잘못된 평상시에 늦게 자고 인스턴트를 섭취하는 등의 잘못된 습관을 바로 잡는 것이 당뇨 치료의 시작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